재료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버티넛 나무는 그냥 적당히 심고, 네, 다섯. 아, 아까 제가 그 모드를 안 했네요. 그 심는 모드를 해야, 심는 모드를 하면 밑에가 딱 칸이 딱 떠요. 그거 보고 바로 하시면 돼요. 심는 모드를 한 것 같았는데, 아, 심는 모드를 제가 빼고 있네요. 그래서 심는 모드는 제가 끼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면은 한번 딱 다시 제 방송에 오시면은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. 뭐가 심는 모드. 이걸 하고 그 근처에 이거, 이거 하나를 딱 만들어줍니다. 근데 이건 어차피 부셔야 될 거기 때문에 좀 멀리 멀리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만들고 그 다음에 석, 아까 했던 것처럼 석재 네 개, 세 개, 네 개. <coughs> 다음에 일단 이건 버려주세요. 땅에다. 그 다음에 목재 네 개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그 다음에 어, 그 전기장치 한 두 개, 한 개, 두 개. 로프는 일단 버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화덕 근처에, 화덕 근처에, 아, 제가 아까 한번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만들 수 있는데 이걸 만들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정정할게요. 이걸 안 만드시고 바로 이걸만 만드시면 돼요. 화덕 근처에 지어주시는 게 좋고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제가 깜빡했는데 이게 한번 만들어진 거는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거는 딱 패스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걸 만들어주세요. 이거하고 이거 삽. 이거는, 아, 이거는 근데 겨울 지나고 해서 해도 되는 거니까. 근데 일찍 만들어주시는 게 편해요. 왜냐면 조금 더 빠르게 어디 어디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 주시면 좋고요. 아까 말했듯이 석재, 근데 지금 석재가 부족하죠? 그 다음 석재 하나 만들었으면 이거, 이게 피뢰침인데 번개가 오는 걸 이게 대신 맞아요. 그래서 주위에 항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아까 돌 캐러 안 갈 것 같다고 했는데 돌을 캐러 가야겠네요. <laughs> 아까 말했던 모자가 이 모자예요. 이 모자. 이 모자하고, 어, 이 갑옷. 이 갑옷을 만들면은 이제 그 기어몹이라든지 맞고 싸울 수가 있어요. 맞고 싸워서 이길 수가 있어요. 아, 다음 고기는 항상 요리를 해두시고요. 둘. 일단 배 좀 채우고 어, 내일 어떤 걸 할 거냐면 라즈베리 꽃 돌을 좀 캐와야 돼요. 돌. 그 돌을 캐오기 위해서 근처에서 한번 볼게요. 이쪽에 돌 하나가 있죠? 근데 여기 돼지집 있잖아요. 그럼 이런 경우는 딱 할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지금 뭘 만드냐면 이거 해머를 만들어서 돼지집을 파밍을 하면 돼요. 해머 만들 정도까지 딱 만들고 이제 돼지집을 파밍을 하러 갑시다. 해머 만들 여섯 개, 다음 장가지. 장가지가 이제 네 개, 아, 세 개네요. 장가지 세 개. 장가지를 하실 때는 항상 삽으로. 삽으로 해야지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두 개. 다음 이거 하면 세 개죠? 근데 장가지는 좀 더 드셔야 돼요. 왜냐면 요리기구를 만들 때도 장가지가 들어가요. 장가지가 네 개인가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은 장가지를 좀 파밍을 좀 하고 갈게요. 여기 있는 장가지들 하고 풀들 싹 파밍을 하고 갑시다. 이걸 하면은 아마 기초적으로 딱 꾸며지면은 십 일 정도 안 될 거예요. 십 일이 살짝 안 돼서 아마 집터가 기본적으로 딱 완성이 될 거예요. 보시면 태엽은 태엽 잡아내면 나오나요? 기어 말씀하신 건가요? 일단 기어는 기어몹들을 잡아야지 나오는 거죠. 아니면 기어 같은 경우는 냉장고를 만들 수 있는데 기어 그 사냥까지 딱 보여드리면은 거의 딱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십 일 정도. 어, 지금은 구십구 개 모드라서 낸데 구십구 개 모드 아닐 경우는 이게 열 개씩 딱 끊겨요. 그래서 칸을 많이 차지해요. 그걸 딱 알아두시면 되고, 그럼 여기서 <coughs> 아까 말했듯이 망치 재료, 지금 돌이 하나 부족하죠? 이런 경우 밑에 돌이 있잖아요. 돌을 바로 딱 깨서 이 돌을 딱 깨서 <laughs> 이걸 딱 만들어줘요. 둘, 넷. 이 돌을 딱 만들어주고 <laughs> 딱 해서 이걸 이제 다 캐갑니다. 여기 있는 집들을. 이거 돼지는 어차피 이걸 유령이랑 싸우면 유령이 이겨요. 그래서 돼지 꼬리도 딱 챙겨서 씨앗은 먹고, 그 다음에 여기서 고기를 먹어요. 돼지 꼬리는 돼지들이 먹기 때문에 조심, 그 가장 먼저 딱 빨리 주셔, 주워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돌도 열 개씩이라, 이거 목재도 열 개씩이라 이것도 모두 아니시면 조금 많이 들어가요. 칸이.
그 다음에 이거 왜 두 개 주었냐 이런 말 궁금해 하실 텐데, 이거는 그 빠르게 저녁에도 일하기 위해서 그 광산 모자를 얻어야 돼요. 그 광산 모자를 빠르게 채취하기 위해서 좀 빨리 탄 거예요. 툭툭 돼지집을 이렇게 딱 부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시다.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금 보시면 풀이 몇 개 없잖아요. 풀을 좀 캐서 갑시다. 그쵸? 돼지집을 캐면 돼지는 더, 더 이상 안 나오죠. 지금 하운드 이빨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운드 이빨은 버리고요. 조금 멀리 버려주죠. 어, 예. 돼지집은 다 부수고 다른 데로 이제 옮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돼지, 이거를, 이것만 있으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더 늘릴 수가 있거든, 돼지집을. 근데 아마 이게 세 개씩 들 거예요. 세 개인가 들어가가지고 지금 예, 보시면 돼지집을 다섯 개 파밍했는데, 어, 세 개밖에 못 짓죠. 그런 거예요. 그 다음 베리도 있으면 좋으니까 베리도 나무 딱 캐가고, 여기 위쪽도 기어인데 이게 지금 이 기어가 있는 기, 아마 석상이 있는 거 보니까 없는 것 같네요. 맞죠? 아쉽게도 땅이 이 땅이면 기어 땅이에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얼어있는 상태라, 아, 얼었든 그 굳은 상태라 대리석이 나와요. 이걸 캡 파밍하면 대리석, 대리석만 나와요. 대리석. <laughs> 아니요, 돼지집은 다시 지을 수 있어요. 그 장소에 그대로 지으셔도 되는데 집 근처에 돼지집이 있으면 편하기 때문에 일단 돼지는 같은 편이에요. 거미를 제외하고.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이거를 이제 모아두셔서 베리 있죠. 베리를 이제 주워만 두세요. 그 다음에 썩힙니다. 베리를. 왜냐면 베리 썩는 건 매우 빨라서 베리 갖고 부패물을 만들면 엄청 좋아요. 부패물은 이제 식물들을 되살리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그 되살리기 위해서 부패물을 빠르게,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 이건 모아서 이제 부패를 시키는 게 제일 편해요. 지금은. 지금은 뭘 먹고 사냐면 이거 야채, 이거를 먹고 사는 겁니다. 툭, 툭. 그리고 이게 당근을 많이 맸다고 주위에 있는 당근을 다 캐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주위에 있는 당근은 캐면은 손해예요. 나중에 어차피 겨울 버틸 식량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나중에 어차피 땅에 파묻혀 있으면 그 계속 가요. 그 신선도가 겨울에 파도 어차피 풀이고 지금 파도 풀이고 그런 거라 최대한 좀 있다가. 그리고 아까 망치로 이거 뼈, 스켈레톤 부수면 뼈 조각이 얻거든요. 뼈 조각을 얻어주세요. 뼈 조각을 딱 들고 이제 집으로 딱 갑니다. 그리고 비 오는 날은 불이 빨리 꺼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 <laughs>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요리, 요리 쿡을 딱 지어주시고요.
쿡 지어주시고, 건조대, 건조대도 조금 만들어줘요. 어차피 건조대 만들어주시고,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여기서 뭘 하시냐면, 지금 나뭇가지가 한 개가 부족하죠? 왜 이걸 하려는 이유가 그 칸을 보면 딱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나뭇가지를 심어주세요. 지금은 막, 막 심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어차피 땅 밑에 보이거든요. 제가 주로 할머니 할 때 많이 하신, 하는데 그 땅 보면서 딱 심는 거예요. 몇 칸씩 몇 칸씩 몇 칸씩 딱 되는 거 보고. 지금은 어차피 그냥 대충 막 심는 거라 감으로 딱 심는 거라. 그리고 장가지나무 같은 경우는 저게 엄청 편한 게, 음, 지금 불이 없죠? 근데 이거를 피워둡니다. 네 개. 초석은 땅에 버려두시고요. 라즈베리는 그냥 드셔도 되고 이걸 구워서 드셔도 되고, 그럼 고기는 있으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말리시고 없으면 안 말리시고 돼요. 다음에 이거 돼지 모자 하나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상자 하나, 상자 하나를 딱 만드세요. 상자를 만들어서 넣어둘 게 이거, 이거, 그 다음에 목재, 거미줄은 그 다음 이렇게, 어, 그 다음 이거 석재, 이렇게 돌은 갖고 다니셔야 되고, 풀도 이거는 어차피 풀 지금 풀하고 이거는 지금 안 심는 이유가 심어도 어차피 안 펴요. 아무것도 안 펴요. 그래서 조금 나중에 뼈 파밍한 다음에 뼈가 이게 열, 열 개씩이거든요. 두 개당 열 개를 되살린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뼈를 똥, 우선 똥을 딱 구하러 가셔서 똥을 구하시고, 그 다음에 똥을 이제 구하러 갑니다. 똥을 이렇게 한 개, 두 개 하고 이제 나무까지도 파밍을 하고, 나무까지 하고 나무를 파밍을 할게요. 세 개. 똥은 이건 일 대일 교환이라 그 식물 하나를 되살릴 수 있고, 근데 그것보다는 똥으로 이제 뭘 하느냐, 똥으로 이제 일 대일 교환은 진짜 너무 없다, 주위에 뼈가 너무 안 나온다 그럴 경우 한 똥은 한 삼십 개 이상 있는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다, 뼈나 그런 거 없다, 내가 그 다음 부활 모드도 아니다, 그런 경우 좀 써주시면 돼요. 근데 지금 뼈도 있고 다 있어서 어차피 어, 삼 대 일이면은 얘가 져요. 이게 몇 대 몇까지 이기냐면 이 대 일까지는 이겨요. 제가 서포트 좀 해주면. 근데 병정거미가 삼 대 일일 경우에는 무조건 져요. 죽으면 이제 아비게일 꽃이 딱 떨어져요. 보시면 절로 다시 가면 이제 아비게일 꽃이 딱 떨어져 있겠죠? 그 꽃을 이제 딱 주워서 돌아가시면 됩니다. 그 꽃은 이제 처음 나온 것처럼 이제 꽃인 상태로 딱 될 거예요. 아쉽게도. 어? 다행히 살아왔네요. 딱 다행히 살아왔네요. 아비게일은 병정거미가 두 명일 때까지, 그 이상은 못 이깁니다. 저쪽은 거미가 지키는 곳이라 그 병정거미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많이 하신 분들도 그 갑자기 들어오는 훅 들어온 데미지 때문에 죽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돼지분 파밍을 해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재료가 이 나무 네 개 캔 거고, 나무 여덟 개 캔 거, 그 다음에 이거는 돌 여섯 개 캔 거, 아, 돌 여덟 개 캔 거, 그 정도라. 그 다음에 이건 왈로스 캠프라고 해서 그 나중에 좀 귀족템? 귀족템이라고 불리는 그 템들을 파밍할 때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 파밍하기 위한 재료를 주는 곳이죠. 하고 풀도 좀 먹고 나무까지, 지금은 나무까지가 부족하죠. 나무까지 좀 파밍 더 하고 갑시다. <laughs> 나무까지 파밍하고 일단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 저녁에 그걸 할 거예요. 그 저녁에, 오늘 저녁에 할 거는 이제 버팔로 털 깎고, 두 번째는 이제 야간에 이제 일할 수 있도록 광산모자, 광산모자를 만들 거예요. 그 광산모자 같은 경우는 그 동굴 모드를 추가 안 하셨으면 그건 일회용이에요. 근데 동굴 모드를 추가하셨으면 구근이 있어요. 동굴에서 구근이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 끝나고 내일 아마 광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구근을. 그 구근을 얻으시면은 바로, 네, 바로 이제 가능해요. 그 다음에 일단 이제 거미도 원래 이거 죽이시면 안 돼요. 근데 저는 지금 빠른 설명을 하기 위해서 거미줄을 파밍하기 위해서